구 페이지까지는 얼추 다 풀어가시는 것 같고, 지금 자, 어, 조금씩 여, 여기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서, 어, 선생님이 몇 문제 풀어주면서 넘어갈게요. 자, 여기에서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했을 때 여러분 요거 약수의 개수 몇 개예요? 그럼 삼십일 번에? 연진아, 삼십일 번에 답 뭐 나와야 돼요?
잠깐만.
어, 이 상태에서 바로 나오면 돼요. 어떻게? A의 m제곱 곱하기 B의 n제곱으로 소인수분해가 된 숫자이면 약수의 개수 어, 몇 개?
열네 개? 잠, 잠깐만.
어, 여기에서 몇 개? 몇, 기다려.
한이 있다고요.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아니에요. 어, 예, 그, 여섯 개, 여섯 개.
열여섯.
그래, 여섯 개. 어, 규현이 이거 몇 개예요?
아, 뭐지? 일단
열다섯 개 나와주면 되는 거죠.
아, 수- 그 개수를 쓰면 아,
그쵸? 어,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나와있으니까. 자, 도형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어허. 자, 어떻게 되, 되니 얘는? 얘는 지금 여러분 선생님이 여기까지만 알려줬는데 C의 L제곱까지, 그러니까 숫자를 소인수분해 했는데 여러분 아까 우리 <clears throat> 백이십이라는 숫자 했었잖아요.
스물네 개?
그쵸? 얘를 소인수분해를 하면요, 규현 손 내려. 진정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 육십, 이, 삼십, 이, 십오, 삼, 오 이렇게 나와서 앞에 보세요. 자, 백이십이라는 숫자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한 번에 오 한 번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됐거든요. 그쵸? 자, 그랬어. 그럼 얘는 이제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인 거야? 삼 더하기 일 곱하기 여기에서도 일 더하기 일 곱하기 또 여기에서도 일 더하기 일 해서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열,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이예요. 그러면 열여섯 개예요. 이렇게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러면 지수가 지금 이 하나, 오 하나, 칠, 세 개, 이 두 개, 오 하나, 칠, 세 개 이렇게 있으면 이 더하기 일, 삼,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 삼 더하기 일 곱하기 사 이렇게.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얘는 이십사 개예요.
이십사.
이렇게 나오면 된다라는 거네요. 옳지. 자, 그러면
근데 근데 그 위에 거 위에 문제는 약수를 모두 구하시오인데 약수를 모두 써야 돼요.
네. 어, 그쵸. 약수를 모두 써야 되는 거죠. 귀찮은 문제예요. 어, 귀찮은 문제예요.
음.
자, 그러면 봐봐라. 여기서도 약수를 모두 구하시오 해보면 사실 약수를 구할 때 안 빼먹고 확실하게 하려면 이 표 그려놓고 하는 게 제일 확실해요. 제일 확실해요. 그러니까 어떨 때냐면 그 약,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에서 약수와 배수를 우리가 처음 해요. 그때 숫자가 좀 크게 백사십사 이렇게 나오면 예를 들어서 이게 삼 곱하기 사십팔이에요. 이런 거 너무 많이 빼먹는단 말이야, 애들이. 오케이? 자, 백구십육 이렇게 봐봐. 숫자 되게 크거든요, 지금. 그쵸? 그럼 백구십육은 어떻게 만들어져요, 여러분? 소인수분해를 해보자. 이로 나눠서 구십팔 되는 거 맞죠?
구십팔.
또 구십팔은 이로 나눠서 사십구, 사십구는 칠, 칠.
사십.
아, 백구십육은 이 제곱 곱하기 칠 제곱. 오케이? 자, 표를 만들 때 뭐부터 시작해야 돼? 이의 영 제곱, 이의 일 제곱, 이의 제곱, 여기서도 칠의 영 제곱, 칠의 일 제곱, 칠의 제곱 이렇게. 오케이? 자, 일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표를 채우는 규칙은 뭐겠어요? 규칙은. 표를 채우는 규칙은 뭐겠어요? 오른쪽으로 갈 때는 칠씩 곱해진다라는 거네요. 아래로 갈 때는 곱하기 이씩이다라는 거겠네요. 그쵸? 어, 눈치챌 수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칠, 사십구, 아래로 내려갈 때는 두 배, 이, 십사, 또 오른쪽으로 구십팔. 십사 곱하기 칠을 하는 게 아니고 사십구 곱하기 이를 하면 어쨌든 똑같은 거긴 하지만 어, 숫자가 좀 더 쉽게 나오겠네요. 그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밑으로는 곱하기 이씩이었죠. 사 곱하기 칠, 이십팔, 이십팔 곱하기 칠을 하는 게 아니고 구십팔 곱하기 이를 해주면 백구십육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쵸? 이거가 약수입니다. 써주면 끝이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clears throat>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구하기 해볼게요. 여러분, 최대 공약수를 우리는 약수로 뭐라고 씁니까? G로 쓰고요. 최소 공배수는 약수로 뭐라고 쓰죠? L이라고 써요. 그쵸? 어, L이라고 써요. 여러분, 이게 어디에서 나온 약수인지 약자인지를 알아두는 게 좋아요. 어. 최대 공약수 G는 greatest, 최상급이네요. 가장 큰 이란 뜻이네요. 그쵸? 공통된 common 약수, 약수는 divisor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오케이? 최소 공배수는 least, 가장 작은 최소의 common, 공통된 배수 Multipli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찾는 걸 우리가 지금 이걸 왜 한다라는 거야? 우리 이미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에서 너무 열심히 했거든요, 이런 거. 그쵸? 어. 예를 들어서 자, 십이와 십팔이라고 해보자. 최대 공약수는 몇? 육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로 나누어지고 삼으로 나누었어요. 아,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십이와 십팔에 대해서 최대 공약수는 육이에요. 최소 공배수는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니까 삼십육이에요. 이런 거 할 거잖아요. 그쵸? 어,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숫자를 조금 더 복잡하게 해봐서 이십사까지 가볼게요. 이십사까지. 어, 자, 그러면 세 숫자를 공통되게 육으로 똑같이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네요. 그쵸? 앞에 봐라. 앞에 봐라. 똑같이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네. 그럼 이십사를 육으로 나누면 사인 것까지 됐어요.
사.
그러면 세 개 숫자에 대해서 최대 공약수가 육이다라는 건 변함이 없는데요. 그쵸?
근데 그 두 개만 돼도 세 개는 나눠 떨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서 나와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공약수를 따질 때, 공통된 약수를 따질 땐 여러분 당연하게도 세 개를 동시에 나누어 떨어뜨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배수를 따질 때는요, 여러분 이와 사가 이로 나누어 떨어지죠. 이를 이로 나누면 일 나오는 거고 삼은 이로 안 나눠 떨어져. 그러면 그대로 삼을 내릴 거예요. 사는 이로 이가 나누어 떨어져. 자, 그렇게 해서 이제는 일과 삼과 이라는 어떤 수가 나온 거예요? 일과 삼과 이. 세 개 숫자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죠. 이 세 수 상태가 지금 서로소인 거 확인을 하셨죠. 그래서 이때의 최소 공배수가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그러면 칠십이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오케이? 여러분 이거 초 오 과정에서 이미 많이 한 거죠. 그쵸?
네.
어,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해보자. 자, 십이라는 숫자는 이제 얘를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일 학년 일 학기에서 또 배우는 이유는 요게 아니고 <clears throat> 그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또 풀 수 있어야 되기 때, 때문인 거거든요. 십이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이 제곱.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에요. 사는 이의 제곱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입니다로 십이를 소인수 분해할 거고요. 맞죠? 자, 십팔이라는 숫자는요, 이 곱하기 구네요. 그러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에요. 나올 거고요. 이십사라는 숫자는 어떻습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아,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팔 곱하기 삼이니까 어, 할머니 대단합니다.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나오는 거네요. 그쵸? 자, 여기서, 여기서 이거를 보고 여러분 지금 결론 알고 있잖아요, 사실. 민준아, 그치? 근데 자, 잘 생각해. 여기서 왜 최대 공약수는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이 하나랑 삼 하나만 가져가서 이 곱하기 삼인지, 최소 공배수 L은 최대한으로 가져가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인지 이거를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자, 봐봐. 그거에 대한 답은 최대 공약수라는 단어의 뜻에 있어요. 세 개의 숫자에서 공통된 약, 공통 세 개의 숫자에 대해서 십이, 십팔, 이십사 세 개의 숫자에 대해서 공통된 약수 중에서 가장 큰 걸 찾아야 되는 거니까 얘도 동시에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어야 되고 얘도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어야 되고 얘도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어야 돼. 그치? 그러려면 여기에는 이, 이 십이라는 숫자는 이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거든요. 근데 십팔은 이의 제곱으로 안 나눠 떨어져. 이로만 나누어 떨어져. 그러니까 이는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최대 공약수 일 때. 알겠어요? 삼도 십이는 삼을 하나로 나누어 떨어지고 십팔은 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는데 공통적으로 나누어 떨어뜨릴 수 있는 숫자는 그러니까 삼 하나인 거예요. 알겠어요? 어. 자, <clears throat> 됐고. 그러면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따질 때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십이의 배수는 무조건 이 제곱의 배수여야 되거든요. 사의 배수여야 되거든요. 근데 삼의 배수이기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십팔은, 그러니까 일단 이에 대해서만 보면 십팔은 이의 배수이기만 하면 돼. 그러면 십이랑 십팔에 대해서만 보면 십이와 십팔의 공배수를 따져라 하면 사의 배수를 무조건 따져야 된다라는 거 알겠어요? 얘가 아니고. 오케이? 근데 여기에 이십사까지 껴서 팔의 배수를 무조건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의 배수이기도 하면서 사의 배수이기도 하면서 팔의 배수이기도 한 거를 따지려면 무조건 가장 큰 거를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네요. 괜찮습니까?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를 가져가라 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지수가 가장 큰 것을 꼭 챙겨야 된다라는 거. 오케이? 최대 공약수를 따질 때는 지수가 가장 작은 것을 꼭 가지고 가면 된다라는 거. 알겠어요? 어, 기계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고 배수, 공통된 배수이면 아, 무조건 사의 배수이기도 하면서 이의 배수이기도 하면서 팔의 배수인 걸 찾아가야 돼. 그치? 자, 이의 배수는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렇게 갈 거고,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이렇게 갈 거고, 팔의 배수는 팔, 십육 이렇게 갈 거니까 가장 까다로운 조건인 팔의 배수를 꼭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 봅시다. <clears throat> 어떤 수 A라는 숫자는 음, x의 m제곱, y의 n제곱, 아니, 아니, x의 삼 제곱, y의 제곱, z의 삼 제곱 이렇게 쓸게요. 자, b라는 숫자는요, x의 이 제곱 그리고 곱하기 z의 제곱 이렇게 쓰고요. c라는 숫자는요, x의 육 제곱, y의 일 제곱, y의 일 제곱 곱하기 z의 제곱 이렇게 써볼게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구해보세요. A, B, C의 최대 공약수 G, 최대 공약수 는 어떻게 나와야 합니까?
어, X제곱.
X에서는 제곱만 챙겨야 될 거고 y는 어때요, 여러분?
Y.
y는 가지고 가면 안 된다라는 거 알겠어요? 오케이?
다 없어.
왜냐면 이 b라는 숫자는 y로 나누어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y는 영 제곱이라고 쓸게요.
없어.
어, y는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y의 영 제곱 다음에 z는 제곱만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 Z, 제,
어, 가장 조그맣게. 알겠어요? 어. 자, 그러면 A, B, C 다음으로는 뭐 찾으면 되겠어? A, B, C의 최소 공배수 찾으면 되겠죠. 어. 그러면 가장 큰 거 X에 대해서는 육 제곱의 배수를 가져가야 되는 거고, Y에 대해서는 어때요? Y의 제곱을 꼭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야. 어. 왜냐면 A는 무조건 Y제곱의 배수여야 되거든. 그러니까 생각해야 되는 게 A, B, C의 공배수를 챙길 때는 Y제곱의 배수가 챙겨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여기서는 Z의 삼 제곱 이렇게 챙겨주면 된다라는 거네요. 괜찮나요, 여러분? 어. 이게, 이게 뭐라고? 이게 그러니까 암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라는 그 단어 뜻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어. 그거를 조금만 더 해석을 하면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어, 여기까지만 필기. 자, 그리고 최대 공약수랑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는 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 공약수, 공약수, 공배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뭐냐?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자연수 A와 어떤 자연수 B가 있다고 해볼게요. 얘네 둘을 나눌 거야. 뭘로? 최대 공약수로 나눌 거야. 오케이? 그러면 A라는 숫자를 G, G로 나눴을 때 A의, A와 B의 최대 공약수로 나눴을 때 어떤 수 A가 나온다, small a가 나온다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 B라는 숫자를 최대 공약수 A와 B의 최대 공약수로 나누었을 때 small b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 여기서 되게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 A와 B는 서로소입니다. 이렇게 나와야 될 거예요. 서로소 뭔지 아나요, 우리? 서로소. 몰라요? 서로소 뭘까요?
하면서요.
서로소는 뭐냐면 김규현 대답 못하게 해야지. 말해보세요. 뭐예요?
그 아이, 난 그냥 서로 나눠지는 게, 아니, 그러니까 서로의 공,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어, 맞아요. 서로. 그렇지, 그렇지. 서로소는 공약수가 일 밖에 없는 관계인 거예요. 서로소는 어떤 특정한 숫자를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어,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예를 들어서 이, 이 B라는 숫자가 십사예요. 이렇게 나오면 이 A라는 숫자는 야, 십사라는 건 이 곱하기 칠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아, 이 A라는 숫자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도 무조건 없어야 되고 칠도 무조건 없어야 두 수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음. 이 A라는 숫자를 예를 들어서 소인수 분해를 했는데 이 곱하기 삼이 됐대요. 얘를 소인수분, B라는 숫자는 소인수 분해했는데 이 곱하기 칠이 됐대요. 이거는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얘는 아, 최대 공약수로 나눈 상태가 아닌 거야. 왜? 지금 둘 다 이로 한번 또 나누어 떨어지거든요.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서로소다라는 건 최대 공약수로 나누었다라는 건 무조건 이 A, B가 서로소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공약수가 일밖에 있을 수 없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우리가 뭘 하는, 한 거냐면 A라는 수를 최대 공약수 G로 나눈 거고 그때의 결과, 계산 결과가 small a인 거네. 또 large B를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인 G로 나눴더니 small b가 나왔다라는 거거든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얘를 이제 검산식으로 바꿔주면 large A가 최대 공약수 곱하기 A, small a예요. large B는 두 수의 최대 공약수 G 곱하기 small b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네. 그치? 자, 그리고 이렇게 나눠놨으면 우리 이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요거에서 알 수 있는 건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G의 요인 거 알 수 있고, A와 B의 최소 공배수는 뭐가 나와야 돼요? G 곱하기 A 곱하기 B예요 나오는 거잖아요. 요렇게 곱해서 얘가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이 무엇이냐? <clears throat> 두 수의 곱, 두 수의 곱, 이거는 두 수의 최대 공약수 곱하기 최소 공배수입니다. 이게 결론이, 결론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두 수의 곱은 뭐라고? 두 수의 곱은 뭐와 같다고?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라고. 자, 왜 그런 거야? 두 수의 곱이라는 건 두 수, 원래, 원래 두 수가 A 곱하기 B잖아요. 그치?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라는 건 우리가 G 곱하기 L이에요. 이렇게 표현을 할 거잖아요. 그쵸? 맞지? 자, 두 수를 나는 A를 G 곱하기 A로 표현했고 또 B를 G 곱하기 B로 표현했어. 그러니까 A 곱하기 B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야? G 곱하기 A 곱하기 G 곱하기 B예요. 이렇게 표현할 거네. 그치? 최대 공약수는 그대로 G 나오면 되고요. 마지막에 최소 공배수 요 L은 최소 공배수 L은 요렇게 표현을 해놨네요. 그러니까 G 곱하기 A 곱하기 B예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네요. 그치? 그러면 G 곱하기 A 곱하기 G 곱하기 B는 G 곱하기 A 곱하기 G 곱하기 B. 곱셈은 여러분, 곱셈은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네요. 앞에 봐라. 곱셈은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네요. 그쵸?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곱하기 팔이나 또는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 곱하기 팔이나 계산 결과는 무조건 똑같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결론이 뭐다? 두 수의 곱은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거네요. 알겠습니까? 음. 자, 요거까지 정리.